저격인 것 같은데. 아, 불안한데. 저격인 것 같은데. 그래. 얘가 얘가 중요하죠. 똑같은 데가 아닌가? 음.
유튜브 버퍼링 싸움이야. 나도 껴야지.
<laughs> 감사합니다. 뭐 컴퓨터가 터질라 그러네요. 개북이님 감사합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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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걸로 합시다. 맞고 이것도 그냥 처리해요 그냥. 아우 감사합니다. 어썸합니다. 아무한테도 말 안하고. <laughs> 트위치는 저번에 잠깐 테스트하고 유튜브에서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컴퓨터가 터질라고 하고 있지만, 어우 이거 좋지. 어이 너무 좋지 이거. 어. <laughs> 대단 어썸한데 이 덱? 뭐 이상한 상황이 다 나올 거 아니에요. 아이고 똑같은 덱 같아. 아 똑같은 덱이네. 똑같은 덱이 아까 봤던 거죠 이거. 똑 완전 똑같은 덱이야. 똑같은 덱이야. 저는 공포마를 의식을 안 해서 안 넣었는데 이게 더 어 그래 그래 내가 더 유리할 수 있어. 누가 더 빨리빨리 모으냐 대결인데. 아 용충 거봐 거봐 거봐. 누가 누가 진화 잘하나. 저속 모드를 더 어이구 <laughs> 똑같은 짓 하네. 똑같은 짓 하는군. 아, 아 안돼. 어? 아! 어떡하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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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. 쟤는 괜찮은데.
차례도 될까?
응. 하나만 더 나오면? 아예 못 모았는데. 아, 사술. 이름 좋지. 킬각 보고 있는데. 킬각 보고 있네. 아, 젠장. 아! 이러면 진화 한 번으로 킬각이 나와야 되는데. 그럼 얘라도 줄여가지고. <laughs> 이러면, 이러면 얘라도 줄여야 돼. 어, 어쩔 수 없어. 얘라도 줄여야 돼. 쟤라도. 킬각을 봐, 보겠습니다, 이거. 아, 업장? 탈진도 생각해볼까? 상대도 망했어, 지금. 나만 망한 게 아니에요. 어, 상대도 <laughs> 지금 쟤도 어마어마하게 망해가지고 얘가 이걸 다 제거하게 한 다음에 어, 여기도 망했거든. <laughs> 어, 이걸 일단 다 죽이고. 그렇지. <laughs> 지금 도발을 낼까 안 낼까. 아, 도발 있네요. 아, 파정 있으면 되는데. 파정 있으면 돼요. 파정까지 생각을 합시다. 이건 파정까지 생각을 해야 돼. 음, 아. <laughs> 스톰윈드를 위하여! <laughs> 네가 날 살렸다.